안녕하세요. 뻔뻔한 축구TV 뽕사부입니다. 아까 간단하게 분석 내용은 올려드렸고요. 오늘 주력은 애들레이드하고 마요르카 이렇게 두 경기로 지금 방금 토토방 다녀와 갖고 지금 배팅 내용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참고하시고 소신있게 베팅하시기 바랍니다. 주력 배팅 2번이고요. 이거는 라이프치히하고 바이에른 뮌헨 무로 갔습니다. 라이프치히가 홈에서 1등이고 바이에른 뮌헨은 원정 1등인데 창과 방패의 대결로 보이고요. 또 패턴 흐름상 이것도 뮌헨이 4연승, 라이프치히 상대로 4연승 중이라 요번 회차는 하나 무나 라이프치히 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무로 갔습니다. 그래서 라이프치히 무, 셀타 비고는 무 나올 수도 있다 생각해서 핸디 페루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요거 주력 배팅 2번이고요. 이건 주력 배팅 3번입니다. 아까 1번 주력 애들레이드 승, 마요르카 패, 여기다가 엑셀시오로 승 하나 더 껴갖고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저는 보험 배팅 이렇게 항상 가져가는데 애들레이드 메가서가 계속 역배 타임이라 정배 한번 나올 거라고 갔는데 이런 경우 또 심심치 않게 또 역배로 이어지는 경우가 거의 있어갖고 무는 나오지 않겠다 싶어서 애들레이드 페루 하나 이렇게 보험 배팅을 했고요. 마지막 고배당 경기는 애들레이드 그 보험 간 거 애들레이드 패에다가 주력으로 산 거 승무패 이렇게 주력으로 제가 샀거든요. 요거 껴갖고 고배당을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보시고 참고하시고 적은 폴더스로 요번 회차도 꼭 먹는 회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